이 차 가격을 처음 들으면 한 번 더 보게 됩니다. 수입 플래그십 세단이 아니라 기아에서 만든 최고급 세단이라는 사실을 알고도 놀랄 만큼의 존재감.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K 구백은 여전히 조용하지만 그 조용함 속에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CarScene Korea에서는 왜 이 차가 아직도 아는 사람만 아는 명차인지, 그리고 이 가격대에서 어떤 가치를 보여주는지 깊이 있게 살펴봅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K 구백은 과장되지 않은 럭셔리를 정확히 알고 있는 차입니다. 대형 세단다운 넓은 차체와 길게 뻗은 보닛, 그리고 중심을 낮게 잡은 실루엣이 첫인상부터 묵직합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이전보다 더 정제된 패턴을 사용해 고급스러움을 강조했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는 날카롭기보다는 안정적이고 품격 있는 인상을 줍니다. 화려하게 튀지는 않지만 회장님 차라는 말이 왜 나오는지 단번에 이해가 됩니다. 측면에서는 긴 휠베이스와 짧은 overhang 덕분에 비율이 상당히 좋고, 크롬 라인은 필요한 곳에만 절제 있게 사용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는 좌우를 잇는 리어 램프 디자인으로 존재감을 살렸고, 밤이 되면 은근히 눈에 띄는 고급 세단 특유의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전체적으로 BMW 칠 시리즈나 벤츠 S클래스처럼 과시적인 느낌은 없지만 대신 한국식 럭셔리의 정수를 보여주는 디자인입니다. 이제 성능 이야기를 해보죠. 이천이십육 K 구백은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둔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주력 파워트레인은 부드러운 가속과 정숙성을 강조한 대배기량 가솔린 엔진으로 수치보다 체감이 훨씬 좋은 세팅이 특징입니다. 엑셀을 깊게 밟지 않아도 여유있게 속도가 올라가고 고속도로에서는 엔진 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조용합니다. 변속기는 상황에 맞게 매우 부드럽게 반응하며 변속 타이밍을 의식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자연스럽습니다. 스포츠 세단처럼 날카로운 주행 감각을 기대하면 실망할 수 있지만 이 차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운전자보다 탑승자를 먼저 생각하는 차, 장거리 주행에서 피로감을 최소화하는 차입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의 충격을 한 번 더 걸러주는 느낌이고 방음 유리는 외부 소음을 철저히 차단해줍니다. 고속 주행에서도 차체가 흔들리지 않고 묵직하게 안정감을 유지하는 점은 여전히 K 구백의 강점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이 차의 진짜 매력이 시작됩니다. 문을 여는 순간 느껴지는 중후한 감성, 그리고 고급 소재의 조합은 가격 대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에는 부드러운 가죽과 리얼 우드 패널이 사용되었고 촉감에서부터 확실히 차별화됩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디스플레이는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면서도 과하지 않게 구성되어 있어 처음 타는 사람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장시간 앉아 있어도 허리와 허벅지를 잘 받쳐주며 특히 뒷좌석은 이 차의 핵심입니다. 넉넉한 legroom과 reclining 기능, 통풍과 마사지 기능까지 더해져 이동하는 동안 휴식을 취하는 느낌에 가깝습니다. 뒷좌석에서 바라보는 실내 분위기는 마치 고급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줍니다. 오디오 시스템 역시 수준급으로 조용한 실내와 만나면 클래식 음악이나 재즈가 더욱 깊게 들립니다. 이 차는 빠른 인터페이스보다 느낌을 중요하게 만든 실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K 구백의 가격은 플래그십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수입 경쟁 모델 대비 상당히 현실적인 수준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옵션을 풍부하게 선택해도 벤츠 S클래스나 BMW 칠 시리즈의 기본 가격보다 훨씬 낮은 금액에서 시작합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의 정숙성, 공간, 그리고 마감 품질을 제공하는 차는 사실상 선택지가 많지 않습니다. 물론 브랜드 이미지나 스포츠한 주행 감각을 중시한다면 다른 선택이 있을 수 있지만 편안함과 품격을 최우선으로 본다면 K 구백은 여전히 매우 강력한 카드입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K 구백은 유행을 쫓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이 누구를 위한 차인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강하고 화려하지 않지만 깊이 있는 럭셔리. 만약 당신이 남들의 시선보다 본인의 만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이 차는 여전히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CarScene Korea였습니다.